플레이 좀 기대 되거든요. 되게 특이하기 때문에 음. 배워야 돼요. 이렇게 okay. I'm going to wait. 기다릴게요. 자 일단 신중해요. Snowball cycle. 음. 이렇게만 이번 나간 거 아니죠? 그 그렇죠. 오케이 바바리안. 근데 많이 쓰죠 어, 요새? 어, 근데 상대방 플레이도 깔끔해요 음. 어, 잘한다 광고, 광고 타이밍 너무 좋고. 오. 와, 잘... 오. Okay, I well, jam so I put oh. my well recruit for defense and put s p r e s s in right. 이런 식 and you can say don't have the r well recruit v e l max. <laughs> 자로야블레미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효율적으로. 오케 어, okay, k a oh, I'm sorry. 오케이. Okay. 지금 타워피는 차이가 나기 때문에. 오케이, o r p r e my fisherman. s p k y s p 제일 큰 목소리 되셨어요. 음. 약간 스파키 보고 좀 흥분하셨어. <laughs> 로파키더 흥분했다. 자 일단 타워는 하나 날렸죠 열려 놓이 Okay, I'm g o i 서를 이제 어떻게? 감전을 없기 때문에 실선은 밀리거든요. 와우. 어나 okay, 와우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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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have I have my w r e s r o It's okay. 와우 And poison for 와. Finish 와. 와. 와, 근데 이번 판은 로얄 훈련병이 없었으면 힘든 판이었어요. 그러니까요. 제일 활용을 진짜 잘한 것 같은데? 오.